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말씀을 통하여 교회다운 교회란 제목으로 짧게 말씀을 나누고 함께 말씀을 읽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한다라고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볼 때 감사할 수 있는 교회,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을 수 있는 교회가 된다면 그 교회가 바로 교회다운 교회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 한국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많은 비판과 공격의 대상이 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교회다운 교회, 성도다운 성도가 되지 못하고 있다는 이유 때문이 아닐까요? 자, 그렇다면 교회다운 교회는 어떠한 교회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졌던 교회의 모습을 우리 승리교회가 닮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은 교회의 가장 본질적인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믿음이 있는 곳에 항상 사랑이 있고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본문 삼 절 말씀에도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여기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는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본문의 믿음에 관해서 말씀하기를 믿음의 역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비상한 능력을 의미합니다. 믿음의 역사가 있을 때에 값어치 있는 좋은 믿음이 되는 겁니다. 성경에 나타난 믿음의 조상들을 보면 하나같이 기적과 역사를 나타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승리요 능력이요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곳에 역사가 일어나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유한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까? 살아서 역사하시는 믿음입니까? 소원하기는 우리의 믿음이 살아서 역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의 수고입니다. 여기서 사랑의 수고라고 말하는 것은요, 자르다, 몸을 채찍으로 때린다, 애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랑의 특징은요, 수고와 희생입니다. 수고와 희생이 없는 사랑을 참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참사랑의 근거는 바로 예수님이 주신 십자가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의 수고에 감격할 때 우리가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게 되고, 그러한 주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웃의 행복을 위해서, 교회의 유익과 평안을 위해서 때로는 내가 희생하고 아픔을 감수할 때 그것이 참된 사랑의 수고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소망의 인내가 있는 교회입니다. 소망을 가지는 것이 교회다운 교회의 본질이죠. 인내와 소망은 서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망을 가질 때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요셉은 어렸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자기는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노예 생활도 감옥에 쓰라린 고통과 아픔도 다 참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소망 가운데 참고 인내하십시오. 아무리 삶이 힘들고 고달파도 우리가 말씀대로 잘 순종하고 인내할 때 거기에 하늘의 소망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항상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교회다운 교회는요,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본이 되는 교회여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 때 모든 생활에 본이 되는 교회가 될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기쁨으로 받아들일 때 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받는 사람이 모범적인 삶을 살 수 있고 그런 사람의 신앙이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의 신앙과 인격이 성장하고 발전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무엇보다 즐거워야 합니다. 기쁨과 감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본이 되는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본이 되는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을 때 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과 생애와 삶, 그분의 모든 인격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인격을 가질 때 모범적인 교회, 모범적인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전도가 체질화된 교회였습니다. 일 장 팔 절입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인근에 있는 지역뿐만 아니라 마게도냐, 아가야 등 다른 많은 지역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체질화될 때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서 지금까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바로 복음 증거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모든 신경이 집중되어 있을 때 전도가 체질화된 교회, 교회다운 교회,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르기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져서 바울의 귀에 들려오는데 더 이상 어떤 말이 필요 없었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승리가족 여러분, 우리 교회도 교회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는 교회가 되고 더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교회로 체질화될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내가 먼저 그 일에 앞장서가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 정신없이 지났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어려움들을 이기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 승리교회를 지금까지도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승리교회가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교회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믿음의 역사가 날마다 있게 하시고 성도들 간의 사랑의 수고가 있게 하시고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는 교회, 또한 복음을 전하는 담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잘했다 칭찬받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승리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 승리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읽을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에서 오 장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새롭게 세워진 교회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편지를 보낸 이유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가르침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재림과 죽은 사람의 부활에 대한 바울의 가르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신생교회인 데살로니가 교회의 공동체적인 삶을 격려하기 위해 이 편지를 썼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재림과 부활에 대해 우리도 함께 배워볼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제일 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제이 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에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제삼 장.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제사 장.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제오 장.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